다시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굉장히 영광스럽네요. <laughs>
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?
어, 최근까지 그날들이라고 뮤지컬 김광석 씨 노래를 가지고 만든 쥬크박스 뮤지컬을 하나 공연을 올렸고요. 멜로드라마라는 예술전당에서 할 연극을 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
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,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.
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김광석 씨의 엄청 그 휴즈 팬이었었어요. 워낙 좋아해서 이걸 잘못 만들면 극히 고인이 된 가수에게 누가 될까 봐 어떤 면에선 좀 부담감도 있었죠. 근데 하면서 굉장히 기쁘게 작업을 했었고, 김광석 노래를 가지고 과연 이게 이런 이야기가 만들어질 수 있어? 라고 하는, 음, 어떻게 보면은 정설이나 이렇게 함직함이 아닌 좀 다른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그때 관객들한테 만나 뵙게 됐을 때 어떤 평가를 내리실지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었는데 다행히 좋아해 주시고, 또 대극장 뮤지컬을 한다라는 건 소극장하고 조금 더 다른 지점이 있죠. 채널이 다르다 보니까 관객들이 볼 수 있는 게 소극장에 비해서는 밀도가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너무 멀리 있으니까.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떤 방식으로 채워넣고 또 보완할 것인지에 대한 테크닉적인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감독님의 대표작이죠. 김종욱찾기 같은 경우에는 한중일에서 공연한 한국의 창작 뮤지컬인데요.
공연 같은 경우는 작가 혼자서, 연출자 혼자서 만드는 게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모두에게 감사드리죠. 그리고 제가 그 작품 처음 쓴 게 이천삼 어, 사 년이었으니까 십 년이 꼬박 됐는데 지금까지 살아남아준 그 작품에게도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중국에서 공연한 거 보러 갔었어요. 중국 사람들이 중국말로 어, 제가 쓴 대본을 이제 공연에서 표현하는 걸 보면서 되게 감회도 남다르고, 아, 이거 참 중국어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되게 잘 각색을 했더라고요. 별로 그렇게 크게 차이 없, 없는데 되게 재밌게 관객들도 많이 웃고, 예, 어, 감격했죠. 너무 감사드렸죠. 예, 꿈, 꿈 같았어요.
뮤지컬 감독으로는 또 최초로 영화의 메가폰도 잡으셨고요. 그리고 끊임없이 뮤지컬 시장에서 새로운 분야들을 개척을 해 나가고 계시는데 또 다른 여러 가지 영역들도 지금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다방면에서 활동하시는 이 엄청난 에너지는 <laughs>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
지금도 사실은 형제는 용감했다라는 작품을 영화화하는 걸 준비하고 있어요. 벌써 사 년째 됐으니까 꽤 긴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 거고, 그런 것들을 하게 되는 도전에 대한 에너지는 결국은 한 곳만 계속적으로 파는 것도 되게 좋기는 한데, 정말 창의력에 관련된 수많은 책들이 이야기하듯이 개념과 개념이 부딪혔을 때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있고 폭발력이 있다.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기회가 있을 때 별로 마다하지 않는 편이고, 물론 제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제 욕심만 가지고 하기에는 역할이 가져야 될 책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고민도 당연히 하고 뭐 도전과 무모의 차이 정도는 알고 있긴 하지만 열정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가짐? 이런 게 결국은 에너지가 되지 않나.